오늘 본문은요, 위대한 복음 전도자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이 편지 서신서를 마무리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예전에 편지들 많이 써보셨죠? 편지 쓸 때 뭐부터 시작을 합니까? 부모님 전상서, 기채우 마량이 <laughs> 하시고, 저는 중학교 때 서울로 유학을 와서 시골에 있는 부모님께 그렇게 썼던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인사로 시작을 하잖아요. 이렇게 인사로 시작해서 또 마지막 부분에는 또 당부할 말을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하면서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로마서도 우리가 이제 그동안 새벽마다 쭉 달려왔는데요. 이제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이 편지 부분을 마무리하는 지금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로마를 방문할 계획, 이제 로마서를 처음 시작할 때 인사하고 그 다음에 방문 계획을 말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문 계획과 바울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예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자임을 이렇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 바울은요, 로마에 있는 이 교회들은 비록 바울이 개척한 교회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이 이 모든 일에 선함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을 아는 그런 영적인 지식이 풍성하여서 서로가 권면하는 그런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내가 확신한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복음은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이 받은 바 그 은혜, 그 은혜와 그 복음을 로마 교회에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고 상기시키기 위해서 내가 로마에 가고자 한다라고 그렇게 편지를 쓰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하나님께 받은 바 그 은혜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은혜가 뭔가? 첫 번째 은혜는 자신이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꾼이 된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혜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들을 제물로 드리는 일을 맡기신 것이 바로 내가 받은 바 은혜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즉 무슨 말이냐면 이방인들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그렇게 구원의 반열에 들어오게 하는 그러한 일꾼으로 그렇게 된 것이, 그러한 일꾼이 된 것이 바로 은혜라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대해 자신이 쓰임 받고 있다는 것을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자부심을 가지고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에서 보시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이 말을 뜻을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면요. 구약에서의 제사장은 어떤 역할을 했는가? 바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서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그러한 직분을 감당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예배를 집행하였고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자신과 백성들이 성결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러한 주요한 직무들을 수행하는 그러한 자들이 바로 제사장 직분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바울은 하나님과 이방인 사이에 그렇게 중보자로 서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인들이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는 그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구속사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구약에서는 제사장의 역할을 유대인들만을 위한 일을 했지만, 그 직분을 감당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그 제사와 그 예배들이 이방인에게도 확대되어서 바울 자신이 그들의 제사와 그들의 예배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일꾼이 되었다. 그것이 바로 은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요, 자신의 이 제사장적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자신이 자랑하는 것이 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과연 무엇을 자랑하고자 하는지 우리 17절에서 19절까지 다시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바울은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사용하신 그리스도를 자랑하겠다고 합니다. 네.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일루리곤까지, 일루리곤은 지금의 크로아티아 지역을 말합니다. 예, 유럽 지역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이탈리아 북부 정도, 로마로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그곳까지 내가 편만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말과 행위, 이 뭡니까? 이거는 삶입니다. 바울의 삶, 바울이 가르치는 말씀, 이렇게 말과 행위로 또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된 것이다. 또한 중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기 때문에 나는 오직 이 하나님의 일만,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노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자랑하는 것에도 다른 또 서신서에도 이제 말하고 있는데, 갈라디아서 6장 13, 14절에도 보면 대적자들은, 유대인들은, 거짓 교사들은 할례를 자랑하지만 나는 그것과는 다르게 십자가를 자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였고, 또한 고린도 후서 12장 9절에서도 나는 약함을 자랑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약함과 그리스도의 강함 외에는 다른 것을 자랑하지 않겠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며, 오늘 본문에서도 오직 이방인을 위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신, 복음 전파의 그 역사하신 일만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정말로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은 사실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당시 가말리엘 수하에서 공부한 최고 학문의 그런 소유자였습니다. 최고의 지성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부모와 바울 자신은요, 로마 시민권을 가진 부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는 거의 20년 가까이 그의 나머지 전 생애를 정말 복음 전도에 힘쓴 사람입니다. 그 거리가, 바울이 다닌 거리가 지금 지구의 반바퀴 정도라고 합니다. 그 옛날에 교통수단이 없던 그 시절에 정말로 이 위대한 일을 해낸 사람이 바로 바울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서신서를 무려 13권이나 남겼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근간을 이룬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이렇게 보면 엄청나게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죠. 근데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겠다. 오히려 나는 배설물로 여기겠다 라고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는 주로 무엇을 자랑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는요, 두 사람만 모여도 자기의 무용담을 자랑하고 가진 것을 자랑하고, 그래요. 주로 자랑하고 싶어 해요. 할 말이 없어서 그럴까요? <laughs> 어쨌든 자기의 가진 것들, 이뤄낸 성과들을 자랑하고 또 소소하게 또 무엇을 자랑합니까? <laughs> 자식들 자랑하죠. 또 골프 치는 분들은 내가 오늘 공을 잘 쳤다고 자랑하죠. 네, 어디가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었으면 오늘 어디 어디 가서 내가 너무 맛있는 걸 먹고 왔다고 <laughs> 자랑하죠. 네, 또 요즘 보면 저희 교회 어르신들이 많은데 카톡에 손주 동영상을 찍고 막 보여줍니다. 한번 보라고. 눈에서 꿀이 막 뚝뚝 떨어져요. 그러면 우리 옆에서 보는 사람, 아, 이쁘네, 아우 귀엽네요, 이렇게 해주잖아요. 우리는 정말로 이렇게 자랑하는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바울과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바울처럼 복음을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일을 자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복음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았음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바울되게 한 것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오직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전 나머지 일생을 복음 전파하는 일에 그렇게 순종하며 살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사명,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이 주어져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어디 가서 절대로 예수님 이야기 꺼내지 않습니다. 교회 나오라고 잘 얘기 안 나와요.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복음을 이야기하고 복음 전파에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요, 바울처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제사장의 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적인 게 성령 충만함을 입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뻔해요. 뭡니까? 기도에 정말 우리가 정말 열심을 다하고 말씀 앞에서, 말씀 보면서 깨닫고 공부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우리가 유튜브 보고 TV 앞에 앉아 있으면 저절로 성령이 충만해지는 게 아닙니다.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술을 먹어야, 많이 먹어야 그게 확 되는 것처럼 성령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성경을, 말씀을 공부하고 상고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입고서 세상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 이웃을 향해서 뭐예요? 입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입을 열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예수가 생명의 근원이시고 예수 믿어야만 우리가 그 생명을 얻고 어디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영원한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바울에게 임했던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